짜자잔, 여기는 연오랑 새우녀 테마공원입니다. 야, 오늘 하늘에 먹구름이 끼기는 했는데 바람이 살짝 추워요. 바닷바람이. 바다도 바라보세요. 아, 포항으로 이사를 오니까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참 좋구만. 앞에는 달누리님이 섹시하게 걸어가고 있어요. 손 한번 흔들어봐요. 손 한번. 아니, 우리 해누리님 어디 가셨지? 아따, 혼자 이렇게 저렇게 앞에 쭉 가는 거야? <laughs> 옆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연오랑 새우녀 테마공원이라는 곳인데 옛날 옛적에 그 부부의 사랑 이야기래요. 연오랑 새우녀 사랑 이야기. 자, 이따가 내가 또 사랑 이야기에 대해서 또 이제 사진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가 우리 해누리님이랑 달누리님이랑 이제 포항역 가시기 전에 식사하고 여기 이제 와서 테마공원 와가지고 바람 쐬고 마지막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에 들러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와, 바다 겁나 멋있죠. 추워서 저는 이제 얇은 패딩 입고 있어요. 추워서. 겨울에는 여름에는 겁나 덥더니만 사람이 간사하게 또 며칠 지났다고 이렇게 또 춥네요. 바다 내음이 좋고 바다 소리도 좋고. 해누리님 손 한번 흔들어 줘봐요. 옳지, 우리 저기 끝에서 해누리님이 혼자 막 걸어가고 있어요. <laughs> 우리 지금 데리고 가지 좀 혼자 걸어갑니다. 자, 제가 또 좋은 곳 있으면 사진 찍어서 카페에 게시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짜짜짜짜짠. 여기가 어딘데? 기비고? 기비고 방문을 환영합니다. 기비고.
새우녀가 짠 비단을
네. 다시 말해주세요. 여기다가 시작.
새우녀가 짠 비단을 보관했던 창고.
창고? 창고. 들으셨지요? 기비고가 그런 곳이래요. <laughs> 자, 아, 여긴 또 이게 뭐냐? 아, 예쁘다.
신라인가? 신라마을.
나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신라마을.
<laughs> 에? 문 열면 뭐가 나올까요?
겨울에 추워요. 여기 부엌이에요.
그럴까요?
전지.
아, 잠가놨어요. 안에 내가, 안에 열어보니까 가마솥이 있어요. 가마솥.
부엌.
자, 이거 보고 싶은데 안 보인다. 보여요? 틈새로 가마솥이 있어요. 이렇게 봐.
부엌.
<laughs> 안 보여. <laughs> 안 보인다. 틈새로 볼라래. 가마솥이 보여. 부엌인데, 예, 딱 잠가놨네.
부엌.
아헤이.
충청도 말로 전지, 여기가 전지라 그러나?
전지?
전지?
어머, 이거 한옥마을 같아.
그 신라.
그쵸? 어.
응?
다 문은 잠가놔서 열 수는 없다.
백제 옛날.
그치. 응.
신라마을.
신라마을?
신라마을.
귀비고 신라마을이다. 그쵸? 아, 이놈의 코로나들 때문에 다들. 야, 이렇게 마당 여기 마루에 앉아가지고 수박 깨 먹으면 딱인디.
여기 내가 뭔가 열어볼게요.
<laughs> 자, 열어보세요. 열릴까? 어, 열린다. 아니다. 없다. 그냥 뒤에 배경인가 봐.
아, 바다.
바다 바로 보이죠? 문은 다 닫아놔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게 뭐냐면 도기야 댁이래.
잠갔습니다.
도기야. 아이고, 안 글씨 안 보인다.
도기야, 도기야네 집이래.
다시. 자, 도기야 댁.
도기야, 나, 도기야, 도기야 때.
도기야 댁. 도기야 댁이고. 아, 추워. 어? 추워서, 뭐?
아, 여기에
사진을 찍어.
추워서 패딩 입고 있어요. 추워서 패딩. 바람 불어서. 으.
집집마다 다 누구네 집, 누구네 집 써있네.
어, 도기야 댁. 도기야! <laughs> 야, 여기 한옥마을 같아.
이거 신라,
응? 한옥마을 같아.
이거. 여기는 연호 새우떼기네, 연호 새우떼.
여기 사람, 여기 사람.
곡간. 여긴 곡간이고, 여기 연호 새우떼기네 집이고.
이거 말고 배경으로.
우리 해누리님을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그 좋아하는 영화 배우가 있어요. 리차드 기어라고. <laughs> 그 뭐지? 귀여운 여인인가? 왜 줄리아 로버츠랑 나왔던 영화 있죠. 리차드 기어 닮으셨습니다. 풍채와 머리, 하얀 머리와 이미지가 닮으셨습니다. 앞뒤로 한번 보고 웃어주세요. 살인미소 한번 날려요. <laughs>
여기는 영일대네 집이네, 영일대.
어, 영일대. 아, 박한의 집은 없어?
아, 해야 되겠네.
여기는 추우죠?
소도?
추죠. 야.
일단 주막, 아니 이게 저 뭐라 그러는 거야.
여름에 진짜,
아니야, 이게 저기 싫은데 아직.
싫은데?
여름에 여기 앉아갖고 쉬면은 시원하겠다.
진짜 시원하게.
뭐 대장간도 있고, 근데 다 문을
어, 근데 들어갈 수는 있네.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고 했으니까.
아, 저기는 이제, 아니, 저기 붙었어, 근데.
우리 한번 또 어. 아니, 신발을 벗고 올라가라고 했으니까.
대장간도 저기고, 문 잠가놓고.
이거 대장간이다! 대장간!
여기 사람이 저기를 해놨는데.
대장간. 이것도 못 들어가게 다 문을 잠가놨으니까. 이렇게 대장간이고요. 대장간 안에 속이 되게 궁금하잖아. 이거 여기 보면 보일 것 같아. 여기 옆에 요게 있더라고요.
창문?
네. 또 궁금한 걸 또 못 참지. 여기서 보일 것 같아. 아, 나는 안 보이는데 해누리님은 보이겠다. 이렇게 얘는 보인다. 이렇게 속이 보여.
응.
나는 키가 손을 올리니까 카메라는 가는데 이렇게 봐봐.
자기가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보여.
아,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된다.
이게 다 보여. 다 보이네.
이게 여기, 여기.
응.
응.
아, 대장간 맞네. 그지?
응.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네.
저기, 불 하는데.
아, 여기서 요거.
응.
응. 가마. 불가마.
불가마.
응.
맞나? 이제 또 카메라
맞아.
밑으로도 이렇게 보고.
떨어뜨릴라 또.
아니, 밑으로는 사람 없어.
밑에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아무 저쪽 옆으로.
없어. 이렇게. 저 빨간 게 뭐야, 근데?
대장
앞에, 불가마 옆에 앞에 있는 게 뭐야?
그게?
빨간 게.
가마 아니야?
요게 뭐냐고, 요게 뭐예요? 요거가?
삼단장.
요거. 이거 불가마. 리어카야?
리어카 저쪽으로도 저 뒤쪽으로도 뭐가 있네.
아, 리어카야?
응.
아, 난 또 궁금한 것도 못 참지, 또. <laughs> 대차라도 봐야 돼. <laughs> 봐봐, 여기는?
이쪽에서 찍어주면은 보일려나?
여기는 그냥 뭐, 잡동사니 갖다 놓은?
여기 잡동사니
이렇게?
키 있고 지게에다가 해놓은 거 빗자루
그치.
이게 대장간이 쓰는 물건이 아니네.
대장간 창고네.
창고야?
창고네, 창고.
<laughs> 어쨌든, 궁금한 걸 못 참았는데, 여기 이렇게 팔을 쭉 뻗어서 찍어봤네요.
아,
이 집이 아니고 뭘로 짓지?
진짜 경치는 정말 좋다. 그죠?
진짜 멋있다.
야, 경치 좋다. 이거. 저기 아래에 해안도로를 걸을 수가 있어. 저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아, 진작 여기를 알았으면 여름에 막 와가지고 구경도 하고 할 텐데. 왜 이걸 이제 알았지?
내려가는 길이 있네.
네. 여기가 연오랑 세오녀 테마파크잖아요. 여기가 도구해수욕장 바로 옆이에요. 도구해수욕장에서 5분? 차로 5분. 차로 5분이고, 제가 예전에 단장님이랑 5만원 언니랑 불가마 왔었던 사진 찍은 게 있었잖아요. 불가마 가는 쪽이에요. 여기는 불가마도 있고, 이렇게 전경도 좋고, 바다도 보이고, 이런 곳이랍니다. 오늘의 연오랑 새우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
요 꽃 좀 찍어봐. 진짜 예쁘다.
끝.
뭔 꽃이야?
꽃은 이게 뭔 꽃이야?
뭔 꽃이야?
그냥 들꽃. <laughs>
오케이.
어머, 세상에 꽃 좀 봐.
꽃 보여요? 안 보인다. 이거는 퍼진다, 이렇게 사진이. 얘 하나가 이렇게 있네. 참.